하나님의 말씀은 에스겔 34장 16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 잃어버린 자를 내가 찾으며 쫓기는 자를 내가 돌아오게 하며 상한 자를 내가 싸매주며 병든 자를 내가 강하게 하려니와 살진 자와 강한 자는 내가 없애고 정의대로 그것들을 먹이리라. 아멘. 에스겔 그는 이스라엘 나라가 완전히 멸망하고 난 이후에 바벨론 포로로 끌려간 자들, 그들 중에 함께 포함되어서 바벨론에 가게 됩니다. 바벨론이 세 번에 걸쳐서 이스라엘을 침공해 오죠. 1차, 2차, 3차. 그래서 첫 번째 침공에서 포로로 끌려갔던 사람 중에 다니엘이 있었죠. 그리고 두 번째, 첫 번째는 왕족들, 그 다음에 고위급 신하들, 그런 사람들의 자녀들이 끌려갔죠. 그래서 그들을 교육시켜서 이제 다시 그 나라에 보내서 그 나라를 이제 속국화시키기 위한 그러한 목적으로 끌고 갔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쳐들어와 가지고는 이제 한 10,000여 명, 상당히 많은 수를 끌고 갑니다. 이들은 누구냐? 그들은 이스라엘 나라의 아주 중추, 중요한 요직에 있는, 왕직은 아니지만 아주 기술관리, 고위관리, 이 나라를 떠받들 만한 중간계층, 그런 사람들 1만 명 정도를 싹 이렇게 데리고 가죠. 굉장히 그 알짜배기들, 실력 있는 사람들 다 끌고 갑니다. 그 중에 있었던 대표적인 인물이 에스겔이죠. 그리고 나서 3차 전쟁에 의해서 이스라엘 나라가 완전히 이제 부서지게 되죠. 그때 부서질 때 시드기야가 망하고 나라가 완전히 망해서 바벨론의 포로가 돼서 또 끌려가게 되죠. 그런데 에스겔은 2차 때에 왔고, 그때 2차에 끌려왔던 사람들이 빨리 우리나라가 돌아가면 좋겠다, 그런 기대를 갖고 있었는데, 에스겔도 처음에는 우리가 회복하고 빨리 회개하고 신앙을 회복해서 빨리 돌아가자, 그러한 생각을 갖고 있다가 나중에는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저들의 죄상의 끔찍함을 보고 우리가 도무지 돌아갈 수 없겠구나 라는 것을 알게 되죠. 그러면서 이제 이곳에 오게 되었던 이유들 다 보게 되고 다 알게 되죠. 그러면서 오늘 34장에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저들을 복구시켜 주신다. 하나님께서 회복시켜 주실 것이다 라는 그런 희망의 메시지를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여기서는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그 잃어버린 자를 내가 찾으며 쫓기는 자를 내가 돌아오게 하며 상한 자를 내가 싸매주며 병든 자를 내가 강하게 하려니와 그렇게 했죠. 이것은 내가, 내가, 내가라고 하면서 하나님께서 친히 찾고 돌아오게 하고 싸매주고 강하게 하겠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제 목자가, 그들의 목자는 이 구약시대의 목자는 오늘날 신약시대 교회처럼 곳곳에 교회가 있고 목회자가 있고 성경이 있고 또 소규모로 모여서 이렇게 예배를 드리고 또 성경 공부하고 그러한 시스템은 전혀 없었어요. 그들에게 있어서 목자는 누구냐? 오늘날과 같은 교회 같은 목회자 같은 목회자는 없고 저들의 목회자는 누구냐? 그냥 제사장인 거예요. 그냥 재판관들인 겁니다. 그냥 왕들이에요. 그러니까 나라의 시스템 자체가 행정체제 자체가 그게 바로 목자였던 겁니다. 그러니까 이 나라, 이스라엘 나라는 뭐냐? 율법에 의해서 나라가 세워진 나라이기 때문에 신앙교육상 배우는 율법이 아니고 저들이 공식적으로 학교에서 배우고 또 저들이 체계적으로 배웠던 것이 율법이단 말이죠. 그리고 그 율법에 의해서 국가 체제가 이루어졌다는 겁니다. 오늘날 대부분 나라들은 그렇지 않죠. 이 신앙교육이라 해서 교회에서만 하고 일반 학교에서는 학교 교육이 따로 있죠. 이스라엘 나라는 그렇지 않았다는 거죠. 그러니까 모든 것들이 율법에 의해서 가르쳐졌고, 그러니까 학교를 가도 집에서도 어딜 가든지 율법을 배우고 신앙교육을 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이 직장에 가면 직장에, 또 뭡니까? 가정에 가면 가정에, 또 성전에 가면 성전에서 다 저들을 가르쳐주고 저들을 인도해주는 그런 자들이 다 목자였던 겁니다. 그래서 어디서든지 하나님을 배우고 또 율법을 지키고 메시아를 기다리는 그런 것들이 풍족했었는데 어느 순간에선가부터서 왕도 고위 관료도 또 여러 가지 직책을 하는 사람들 다 변질되고 부패하고 타락하고 엉망이 되어버렸단 말이죠. 그러면서 저들을 하나님 말씀으로 가르치고 율법으로 가르치고 하나님을 만나도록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그냥 자기의 이기적인 욕망과 또 사람들을 이용해 먹고 남의 것을 뺏어 먹고 그런 쪽으로 다 바뀌어버렸다는 겁니다. 그런 자들을 가리켜서 저들이 내 양들을 돌보지 않았다.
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오늘날과 같은 그러한 목자 시스템은 전혀 없었다. 자기 위치에서 하나님의 법을 어겨버린 것. 하나님의 법을 어겨버리고, 그래서 요즘식으로 말하면 동사 주민센터 같은 거나 시청이나, 그렇죠. 또 사법부나 변호사나 이런 여러 사람들이 자기 해야 될 일을 제대로 하지 못하니 많은 사람들이 억울해하고 속상해하고 손해를 보고 이런 일들이 너무너무 많았던 겁니다. 다반사로 있었단 말이죠. 그런 것들이 바로 뭐냐? 목자로서 책임을 다하지 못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로 인해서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자기 있어야 될 곳을 떠나게 되고 도망가게 되고 흩어지게 되고 그래 됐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자들에 대해서 오늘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 잃어버린 자를 내가 찾겠다. 쫓겨난 자를 돌아오게 하겠다. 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그래서 목자를 세워서, 지도자를 세워서 각자 위치에서 이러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돌보고 가르치고 또 저들에게 편의를 제공해 주게끔 그러한 직분자를 세웠는데 자기 역할을 다하지 못함으로 말미암아서 변질되고 부패하고 또 엉뚱한 행동을 함으로 인해 가지고 이렇게 백성들이 흩어졌다. 이게 굉장히 심각한 일이었다는 거죠. 그래서 그 잃어버린 자를, 그랬다 보니까 성전에도 나오지 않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제대로 하지도 못하고 또 저들의 삶도 저들의 신앙도 다 엉망이 되어버렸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런 자들을 내가 찾겠다라고 하면서 하나님이 직접 나서고 있다는 겁니다. 여태까지는 사람을 통해서 가르치고 또 전수하고 또 관계 속에서 배우고 그렇게 하도록 했는데 이제 그렇게 할 만한 관계망도 없어졌고 가르칠 만한 실력 있는, 가르칠 만한 이게 올바른 인격을 갖춘 사람들이 다 사라져 버렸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자들에 대해서 이제 하나님께서 직접 나서서 이 말씀을 해주고 있다는 거죠. 자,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하나 중요하게 여겨봐야 될 단어가 있습니다. 잃어버린 자라는 겁니다. 잃어버린 자. 요 잃어버린 자가 뭘까요? 우리가 물건을 잃어버렸다. 잃어버린 물건, 잃어버린 컵, 잃어버린 자동차, 그렇죠? 잃어버린 핸드폰, 잃어버린 돈, 해서 잃어버린 어떤 물건들 있지만 여기서는 잃어버린 자 있죠. 잃어버린 사람이라는 말이죠. 잃어버린 사람. 그러면 잃어버렸다라고 하는 것은 뭐겠습니까? 내가 실수한 거죠. 어쨌든 실수한 거죠. 내가 실수했든지 어떻게 됐든지 간에 잃어버렸단 말이죠. 그래서 잃어버렸다고 하면 뭡니까? 본인의 미스가 있는 거죠. 본인의 과실이 있는 거죠. 본인의 과실이 있고 그게 사소한 것, 별 볼 일 없는 것 같으면 뭐 잃어버려도 상관없다, 뭐 다른 거 있으면 되지 라고 하겠지만 이건 너무 소중한 겁니다. 이건 절대 잃어버렸다고 해서 그냥 포기하고 있을 수가 없다라는 거죠. 잃어버린 자. 그래서 잃어버렸다고 하는 것은 뭡니까? 어떠한 실수나 과오 때문에 잃어버린 거고, 또 뭡니까? 잃어버렸는데 그걸 찾을 방법이 없다. 잃어버렸는데 찾을 방법이 없다라는 것은 얼마나 안타까운 거냐 말이죠. 굉장히 안타까운 거고 애타는 거고 괴로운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요, 어떤 것을 잃어버렸을 때, 어떤 소중품을 잃어버렸을 때, 그리고 어린아이들을 잃어버렸을 때, 또 누군가를 찾아야 되는데 찾을 수 없을 때 굉장히 아쉽고 안타깝죠. 자, 그런데 우리 인생을 살아가면서 사람들은 누구나 경험하는 거죠. 누군가를 잃어버렸다, 무엇인가를 잃어버렸다, 그런 것들을 경험할 수 있고 안타깝고 괴롭겠죠. 그런데 여기서 지금 말씀하는 것이 잃어버린 자라는 것은 뭡니까? 이 말씀을 하시는 분은 에스겔을 통해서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잃어버리셨다는 거죠. 누구를요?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께서 내 백성을 잃어버렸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것이 어떻게 보면요, 굉장히 위험할 수 있는 발언인 겁니다. 하나님이 뭔가를 잃어버린다? 사람이라고 한다면 그 사람이 좀 실수했구나, 그랬구나 라고 우리가 넘길 수 있지만, 하나님이 뭔가를 잃어버렸다? 이게 어떻게 말이 됩니까? 그리고 잃어버렸는데 그것을 찾지 못하고 있다. 하나님이 어디 있는지 몰라가지고 그걸 찾을 능력이 없어서 하나님도 안타까워서 그렇게 있다는 건가? 라는 이미지가 연상될 수 있다는 거죠. 그렇죠. 하나님이 무슨 과오가 있어서 잃어버렸나? 하나님도 찾아야 되는데 찾지 못하고 있는 게 있나? 라는 생각이 들 수 있단 말이죠. 어떻게 보면 굉장히 위험할 수 있는 표현을 사용하고 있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여기에 잃어버린 자라고 표현했겠냐는 거죠. 잃어버린 자. 하나님은 왜 이 표현을 했을까요? 사람들은 오해할 수 있고, 그렇죠. 하나님의 진심과 의도는 뭔가 다른 게 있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단어를 볼 때, 이러한 표현을 볼 때 사람들이 결국에는 하나님이 잃어버렸다는 거잖아 라고 생각할 수 있단 말이죠. 오해할 수 있는 거죠. 그런데도 이 표현을 쓰고 있는 게 뭐겠습니까? 잃어버렸다는 거죠.
인간의 수준에 맞춰서 사람이 자기 자식을 잃어버렸을 때 얼마나 속상하고 얼마나 안타깝고 마음이 슬프겠냐는 거죠. 하나님께서 잃어버린 그 자가 있다는 거죠. 하나님이 잃어버린 자가 있다는 겁니다. 그 잃어버린 자라는 것은 뭐냐? 하나님이 너무나도 아끼는데 내 자식이기 때문에 안타깝고 찾으려고 하죠. 남의 집 애가 잃어버렸다고 하면 잃어버려졌나? 어디 뭐 잘 찾아오겠지 뭐. 그러고 만다 말이죠. 그러나 자기 자식이라고 하면 얼마나 안타깝고 얼마나 괴롭겠냐 말이죠. 여기서 잃어버린 자라는 것은 결국에는 하나님과 관계된 자인 겁니다. 하나님이 너무나도 아끼는 자인 겁니다. 하나님이 외면할 수 없는 자라는 거죠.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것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것, 하나님의 소유. 원래 하나님의 소유였는데, 하나님의 것이었는데 잃어버린 바 됐다는 거죠. 너무 안타깝고 너무 괴로운 마음이 여기에 담겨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 잃어버린 자를 내가 찾겠다는 거죠. 그 잃어버린 자를. 그래서 그 잃어버린 자를 내가 찾고 내가 돌아오게 하겠다는 것이 하나님의 마음이고 하나님의 진심이 여기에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그 잃어버린 자인 겁니다. 그 잃어버린 자. 잃어버린 자들이 아니라 그 잃어버린 자, 그 한 명, 한 명을 찾겠다고 하는 것. 하나님이 볼 때는 그 잃어버린 자, 그 잃어버린 자, 그 한 영혼, 한 영혼이 너무 소중하고 너무 귀하고 하나님의 소유였고 하나님이 아끼는 자고 하나님이 너무나도 귀하게 여기는 그런 존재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 하나님은 우리를 찾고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 하나님은 우리를 잃어버린 자로 간주하시면서 그렇게 찾고 계시고 만나기를 원하고 계시고 다시 보기를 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를 찾고 있습니다. 그 잃어버린 자, 그 잃어버린 자는 원래 하나님의 것이라는 거죠. 하나님이 택한 자라는 거죠. 하나님이 아끼는 자라는 거죠. 너무 존귀하고 너무 보배롭고 너무 사랑하는 자인데 잃어버린 바 되었다 라고 하나님이 그렇게 표현하는 겁니다. 그렇게 하면서 우리를 아껴주시고 우리를 기억해주고 계시고 우리를 버릴 수 없다, 놓칠 수 없다. 그런 하나님의 그 안타까움이, 하나님의 그 영혼을 사랑하는 그 간절하고 애절한 마음이 여기에 묻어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대하시는 분들, 오늘도 이 말씀을 듣는 우리 모두가 이렇게 하나님이 우리를 찾고 계시구나. 잃어버린 바 된 나를 하나님이 찾고 계시구나. 오늘도 그 주님의 음성이, 나를 찾고 계신 주님의 그 사랑이, 주님의 그 마음이, 주님의 그 진심이 정말 전달될 수 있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찾겠다. 주님이 찾고 있는 것입니다. 주님이 찾고 있는 겁니다. 주님이 여러분을 부르고 있단 말이죠. 그리고 쫓기는 자를 내가 돌아오게 하겠다는 겁니다. 쫓기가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 안에 있을 때 하나님 안에 들어와서 하나님과 관계 맺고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하나님 때문에 힘을 얻고 하나님 안에서 새로운 정체성과 새로운 인식과 그러한 믿음과 담대함으로 나아가야 되는데 하나님 안에 들어오지 못하고 다른 데에서 시간을 쏟고 마음을 쏟고 그가 바라보는 눈과 그가 달려가는 방향이 하나님이 아닌 다른 곳으로 향해서 달려가며 뭔가에 쫓겨서 막 달려가는 겁니다. 시간에 쫓기고 물질에 쫓기고 사람에게 쫓기고 염려에 쫓기고 뭔가에 두렵고 뭔가에 두려워서 마음이 놓이지 않고 평안하지 못하고 쫓겨서 쫓겨서 살아가는 인생들. 하나님 볼 때는요 얼마나 안타까운지 모르는 겁니다. 하나님을 떠나 있는 인생이다 보니 쫓기는 인생, 평안이 없는 인생, 마음의 위로와 마음의 평안이 없는 그러한 인생으로 살아가게 된다는 거죠. 오늘 이 시간 뭔가에 쫓기고 있습니까? 두려우십니까? 괴로우십니까? 고통스러우십니까? 주님 앞에 나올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이 찾고 계십니다. 주님이 부르고 계십니다. 주님이 돌아오게 하시는 겁니다. 주님 앞으로 돌아오셔서 주님의 말씀을 들으시고 주님의 품 안에서 주님의 은혜 속에서 나를 기다리고 계셨던 나와 함께하기를 원하시는 그 하나님 안으로 들어가는 시간, 오늘 이 예배의 시간이, 오늘도 이 말씀의 시간이 우리를 찾으시는 그 주님, 우리를 기다리고 계신 그 주님, 돌아오게 하시는 그 주님 앞에 오늘도 주님 앞에 돌아갔어. 주님, 내가 왔습니다. 내가 주님 만나기를 원합니다. 나도 주님 만나기를 원합니다. 나도 주님 안에 거하기를 원합니다. 내가 잃어버린 바 된 자였습니다. 내가 바로 길 잃은 자였습니다. 주님께로 돌아옵니다. 그렇게 생각을 바꾸고 하나님께로 돌아간다면 우리 영혼이 위로받고 우리 영혼이 평안하며 우리 영혼이 주님 안에서 얼마나 행복할지, 그 주님의 은혜와 주님의 따뜻한 위로와 주님의 품 안을 기억하면서 주님께로 돌이킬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시간도 이 말씀 생각하면서 우리 찬양하고 기도하겠습니다.